안녕하십니까, 독자님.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여다볼 이야기는 정말 많은 분들께 큰 충격을 안긴 사건입니다. 인천 송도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자신의 생일날 아버지가 아들에게 총격을 가한 그런 비극적인 사건입니다. 현재까지 드러난 내용들 그리고 아직 좀 풀리지 않는 의문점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기자님, 정말 안타까운 사건이죠. 지난 20일이었는데요. 60대 아버지 A씨가 있었어요. 이분이 자신의 생일 축하 자리가 마련된 30살 아들 B씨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송도에 있는 아파트였고요. 근데 거기서 직접 만든 총기로 아들을 살해한 겁니다.
그날 생일 파티에는 아들 부부하고 또 손주들 그리고 가정교사까지 함께 있었다고요? 들리는 얘기로는 노래도 부르고 사진도 찍고 뭐랄까 아주 분위기가 좋았다는데 근데 갑자기 A씨가 편의점에 좀 다녀오겠다 이러면서 밖으로 나갔다는 거죠?
네, 맞아요. 그리고 한 30분, 40분 정도 그 정도 후에 돌아왔는데 경찰 조사에서 A씨가 하는 말이 그 시간 동안 자기가 빌려둔 렌터카 안에서 이걸 저지를까 말까 뭐 그런 내면의 갈등을 겪었다 이렇게 진술을 했어요. 하지만 결국엔 범행을 하기로 마음먹고 아파트 현관 초인종을 눌렀고요. 아들이 문을 열어주자마자 복부를 향해서 사제총기를 두 번 쐈습니다.
아, 갑작스런 총소리에 집안은 완전히 난리가 났겠군요. 며느리가 급하게 안방으로 피해서 시아버지가 남편을 총으로 쐈다 이렇게 112에 신고를 했고 방 안에 있던 가정교사도 뛰쳐나갔다고요.
그렇습니다. 근데 A씨가 도망가는 그 가정교사를 보고 현관문 쪽에서 총을 한 발 더 쏘면서 쫓아 내려갔다고 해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경찰은 A씨가 아들뿐만 아니라 다른 가족들한테도 혹시 해를 끼치려고 했던 건 아닌가 이런 가능성도 열어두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게 A씨가 1층 로비에서 출동한 경찰하고 마주쳤는데도 그냥 현장을 빠져나갔다는 점이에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죠?
네, 그게 좀 그렇죠. 당시 경찰은 신고 내용만으로는 정확한 인상착의 같은 걸 잘 몰랐다고 하고요. A씨가 또 다른 주민들 사이에 이렇게 섞여 있다 보니까 현장에서 바로 알아보거나 잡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경찰이 아, 이 사람이 아직 아들 집에 있겠구나 이렇게 판단한 사이에 A씨는 미리 주차해둔 렌터카를 타고 달아난 거죠. 결국 다음 날 새벽에 서울 서초구에서 긴급 체포가 됐습니다.
체포되고 나서 더 충격적인 사실도 나왔죠. 자기 서울 집에 폭발물을 설치했다 이런 진술 말입니다.
네. 아, 정말 그랬습니다. 실제로 경찰 특공대가 출동해서 보니까 시너하고 타이머 같은 걸로 만든 사제 폭발물이 있었고 이걸 안전하게 제거했어요. 경찰은 A씨가 집에 돌아갈 생각이 없고 뭐랄까 말 그대로 주거지를 그냥 정리할 목적 그런 걸로 폭발물을 설치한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인 혐의 말고도 총포법 위반 그리고 사람이 있는 건물에 불을 지르려 한 현주 건조물 방화 예비 혐의까지 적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제 총기에 이어서 폭발물까지 준비했다는 점에서 아, 범행이 상당히 계획적이었다. 이걸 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가장 궁금한 건 역시 범행 동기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끔찍한 일을 벌였을까 하는 점인데요. 이 부분에서 A씨하고 유족 측 주장이 완전히 다르다고요.
그렇습니다. A씨는 경찰 조사에서 자기가 한 3, 4년 전부터 직업이 없었고 전 부인이 운영하는 회사에 그냥 이름만 올려놓고 월급을 한 300만 원 정도 받았는데 이게 작년부터 끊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워졌고 유일한 가족인 아들한테 배신감을 느껴서 아들만 살해할 생각으로 그랬다 이렇게 진술했습니다.
하지만 유족들 얘기만 더 다르더라고요. A씨한테 계속 생활비를 지원해줬고 아들하고도 꾸준히 연락하면서 잘 지냈기 때문에 이런 동기는 전혀 납득할 수 없다 이런 입장이에요. 오히려 작년 8월부터 뭐 총기 만들 재료 같은 걸 사모으는 등 A씨가 오래전부터 범행을 계획한 정황까지 포착됐다고 하는데요.
네, 바로 그 지점 때문에 경찰도 A씨 진술을 좀 그대로 믿기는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단순히 뭐 경제적 어려움, 배신감 이런 거 말고 다른 숨겨진 동기가 있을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있고요. 그래서 디지털 포렌식이나 금융계좌 추적 같은 걸 통해서 다각도로 수사 중입니다. 참고로 사이코패스 검사는 진행하지 않았다고 하고요. 대신 프로파일러 면담을 통해서 A씨 심리 상태나 구체적인 범행 동기를 파악하는 데 좀 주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한 인간이 다른 인간에게 그것도 아버지가 아들에게 어떻게 이런 일을 벌일 수 있는지 참 참담한 심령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뭐 경제적 이유나 배신감 이런 설명만으로는 도저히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미리 총기나 폭발물까지 준비한 그 치밀함, 그리고 하필이면 생일 축하 자리라는 그 비극적인 상황 설정까지 고려하면 피의자가 주장하는 동기 외에 우리가 아직 잘 모르는 어떤 복잡한 내막이 있을 가능성이 좀 커 보입니다. 앞으로 수사를 통해서 사건의 진실이 좀 명확하게 밝혀지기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독자님 고맙습니다.